술 마신 뒤 길거리에서 쓰러졌던 박 팀장은 놀랍게도 각종 검사 후에 만취에 따른 숙취가 아닌 심장혈관에 문제가 있다는 것이 밝혀졌고 약물 치료를 시도하였으나 급성 심근경색이 확인되어서 가족들의 응원 속에 관상동맥조영술을 받았습니다. 하지만 심장의 LAD와 LCX가 막힌 데 이어서 RCA까지 막힌 삼혈관 질환이라는 것이 밝혀졌고 닥터단감은 관상동맥우회술을 하기로 결정하고 흉부외과팀을 소집하였습니다.
나 이제 돌아갈래.
야, 우린 죽으라고.
관상동맥우회 수술은 간단한 수술이 아닙니다. 특히 수술 중에는 심장이 본래 역할을 하는데 제한이 있습니다. 그래서 체외순환기라는 기계가 필요합니다. 수술 중 심장과 폐 역할을 대신 할 녀석이죠.
보령보령.
어머, 이건 꼭 사야 돼.
심장 수술을 하기 위해 혈류를 밖으로 돌리는 것입니다. 대동맥을 잡아서 혈류를 차단하고 대정맥에서 오는 피를 받아다가 산소화시키는 데를 통과한 후 다시 넣는 거죠. 심장 수술에 있어서 중요한 역할을 하지만 최근 관상동맥우회술에서 순환기 없이 수술을 진행하는 경우도 있긴 합니다. 나날이 발전하는 의료에 영원한 것은 없으니까요. 삼혈관 질환은 수술 전 계획이 중요해요. 사용하는 혈관은 여러 옵션이 있을 수 있는데 외남내림가지 같은 경우는 왼쪽 내유동맥, 영어로 올리마를 많이 사용하고 나머지 RCA와 LCX는 여러가지 옵션이 있을 수 있는 팔에 있는 요골동맥, 다리에 있는 대복제정맥이나 뱃속에 있는 위대망동맥, 그 외 기타 등등을 채취해서 연결할 수도 있습니다.
좋아, 완벽한 플랜이군. 그럼 시작합니다.
저기 손을 그렇게 높이 올리면, 그리고 그 마스크는 어떻게 쓰시려고요? 이미 컨타가 다 됐구만요. 기본이 안 되어 있구만.
아차, 뜨끔.
최근에는 의학 드라마 감수가 정말 세밀하고 현실적으로 되었지만 이 만화를 그렸던 당시에는 의학 드라마 고증이 조금 덜 되어 있었어요. 자, 가자 그럼. 일단 수술을 하기 위해서는 가슴 한가운데 흉골절개술을 합니다. 이때는 전기톱을 사용해야 합니다. 뼈니까. 개흉술을 할 때는 이렇게 당겨줄 수 있는 견인기를 수술 부위에 고정시켜줘야 합니다. 내유동맥은 대동맥에서 팔로 가는 동맥이 나온 뒤 흉골을 따라 내려오는 혈관입니다. 얘는 바깥으로는 가슴 쪽 혈류도 담당하지만 흉배동맥 같은 측부순환이 있으니 보통 문제가 없습니다.
가장 많이 쓰는 혈관 중 하나가 내유동맥이네요.
요골동맥은 척골동맥이라는 측부순환이 있기 때문에 팔에서 가져다가 쓸 수 있어요. 하지만 알렌 검사를 측부순환을 확인하는 검사에서 이상이 없어야 사용 가능합니다.
요골동맥, 요골 쓸 수 있는지 보는 게 알렌 검사인 것이죠.
대복제정맥은 다리에 위치한 긴 정맥입니다. 하지정맥류가 발생하는 원인이 되는 혈관으로 제거해도 큰 문제가 없기에 많은 혈관 수술에서 사용되곤 합니다.
대복제 정맥을 다리에서 떼는 것은 별로 해롭지 않아요.
이 드립은 조금 먹지 같은데 그 외에 위에 혈액을 공급하는 우위대망 동맥을 사용하려고 배도 여는 등 다양한 혈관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.
우위.
자, 이제 그만 좀 해, 제발. 그래서 이런 식으로 혈관을 연결해줘요. 따라서 다른 혈관을 다른 위치에 사용할 수도 있겠죠. 수술도 정말 어렵지만 수술 후 관리도 매우 중요합니다. 심장이 잘 뛰는지, 우회로가 막히지는 않는지, 심초음파, 심장 CT 같은 검사를 쭉 보면서 관찰해야 됩니다.
나 이제 그만할래.
이것으로 허혈성 심장질환에 대한 에피소드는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얘기하다 보면 정말 무궁무진한 이야기를 할 수도 있지만 다른 재미있는 질환들도 많이 있으니까 기대해주세요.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